안녕하세요. 새동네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우리 동네 커피집 매니저 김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새동네 협동조합은 주민 참여형 재생사업을 통해서 주민 공동이용시설을 만들고 주민들이 함께 운영하고 이용하는 마을 카페와 파티홀 그리고 마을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5년 도봉구 행복학습센터로도 지정이 되어 인근 주민들이 배우고 즐기고 함께 호흡하는 평생학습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으며 60여 명의 회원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곳 새동네 어울놀이는 아름다운 도봉산이 한눈에 보이는 멋진 전경을 자랑하는 곳으로 이곳을 찾는 주민들과 등산객들에게 사랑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마을 주민 공동체가 함께 만들고 가꾸어가는 새동네 협동조합이 운영하는 우리 동네 커피집과 우리 동네 파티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은빛작업장 이진숙 과장입니다. 저희 은빛작업장은 고령자이신 어르신들을 모시고 세탁을 하는 업체입니다. 찜질방, 요가, 헬스장 등에서 세탁물을 수거해서 세탁, 건조, 배송까지 처리하고 있으며 지역 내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령자이신 어르신들과 함께 세탁을 하고 있는데 주위에 많은 관심과 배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은빛작업장 화이팅!
안녕하세요. 세움카페 매니저 김노을입니다. 저희는 장애인 청년 학부모 모임이 운영 주체가 되어 자립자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교육과 견학, 자문, 기금 모금, 출자 활동으로 노력한 결과 2011년 3월에 세움카페를 열게 되었습니다. 주식회사 세상을 움직이는 힘은 본점 제빵실과 지점 세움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본점에서는 장애 청년 어머니들이 유기농 재료, 우리밀, 우리쌀로 수작업 공정을 거쳐 빵, 쿠키 등의 맛있고 안전한 먹거리를 손수 만들고 있습니다. 지점에서는 차 한 잔에 마시는 사람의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지적장애 청년들이 바리스타가 되어 커피와 유기농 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2015년 12월에 오픈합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JNC 인테리어 최명수입니다.
장영복입니다. 저희 JNC 인테리어는 2007년 자활기업으로 출발하여 다양한 인테리어 사업을 하며 마을 만들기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사회적 경제를 일구기 위한 지역 모임에 함께하고 있으며 민들레 협동조합을 만들어 함께 사는 마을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네트워크 공유로 서울시 주거복지 사회적 협동조합도 만들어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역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동네 사람들 지켜봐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꿈빛는 마을 방앗골 김정숙입니다. 주거재생사업으로 만들어진 회관인데요. 주민들이 모여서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식당을 운영해 수익사업을 내어서 2층 도서관 운영과 잔디밭 관리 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신선한 재료에 인공조미료를 사용하지 않고 착한 음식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많이 오셔서 이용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